평생을 아꼈으며 살아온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버스비가 아까워 자전거를 타고 여름에도 에어컨을 켜지 않았습니다. 겨울엔 전기세를 줄이려고 두꺼운 옷을 겹겹이 입었고 반찬 하나를 두고 며칠을 버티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평생을 절약하며 모은 돈, 무려 6억 원. 사람들은 대단하다, 어떻게 그렇게 모았을까 감탄했지만 정작 그는 남은 생애를 후회 속에서 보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만약 이 이야기가 당신의 미래라면 어떻겠습니까? 평생 모은 돈은 손에 쥐었지만 정작 그 돈을 함께 쓸 아내도 건강도 웃음도 없는 삶. 오늘 제가 전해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한 사람의 후회담이 아닙니다. 노후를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반드시 새겨야 할 경고이자 교훈입니다. 돈을 모으는 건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과정에서 우리가 무엇을 잃고 있는지조차 모른 채 오직 절약이라는 단어에 인생을 묶어버린다는 데 있습니다. 주인공은 평생 버스비까지 아껴 자산을 불렸습니다. 하지만 뒤돌아보니 남아있는 건 통장 잔고뿐이었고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한 기억은 놀랍도록 희미했습니다. 결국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돈은 모았지만 행복은 잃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 가슴을 울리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바로 우리도 언제든 같은 후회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돈을 벌고 아끼고 모으는 데만 집중하느라 정작 중요한 걸 놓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직 건강할 때, 아직 곁에 가족이 있을 때 우리가 꼭 붙잡아야 할 건 돈이 아니라 추억일지 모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평생 절약하며 6억을 모았지만 뒤늦게 눈물 속에서 후회를 고백한 한 60대 남성의 삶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노후에 진짜 중요한 게 무엇인지, 어떻게 살아야 후회 없는 인생이 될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보게 될 것입니다. 잠깐 영상 계속 보시기 전에 인생의 후회와 지혜를 나누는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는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인생 이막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그의 삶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왜 그는 버스 한 번 타지 못하고 돈을 모으며 살았을까요? 그리고 어떻게 그 모든 노력이 결국 후회로 끝나버렸을까요? 지금부터 그 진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는 젊었을 때부터 돈을 쓰는 법을 몰랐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돈을 쓰는 것이 두려웠다고 해야 맞을 겁니다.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던 어린 시절, 늘 부족한 살림을 보며 자랐기에 돈을 지출하는 순간 불안이 엄습했습니다. 그래서 성인이 되고 직장에 다니게 된 후에도 생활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출퇴근길, 다른 사람들은 편하게 버스를 타고 회사로 향했지만 그는 늘 낡은 자전거를 탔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거세게 불어도 자전거는 그의 유일한 발이었습니다. 버스비 몇백 원, 몇천 원이 아깝다는 생각에 그는 수십 년을 그렇게 출퇴근했습니다. 사람들은 그 정도는 써도 되지 않냐고 했지만 그는 단호했습니다.
그 돈이 모이면 큰 돈이 된다.
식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직장 동료들이 점심에 식당에 가서 밥을 사 먹을 때 그는 집에서 싸온 김치와 밥, 달걀 프라이 하나로 때웠습니다. 저녁도 변함없었습니다. 반찬은 한두 가지로 충분했고 고기나 외식은 특별한 날에나 겨우 허락했습니다. 그렇게 아낀 돈을 통장에 넣는 것이 그의 유일한 즐거움이자 자부심이었습니다. 집에서도 절약은 철저했습니다. 여름이 와도 에어컨은 거의 켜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땀을 흘리며 부채질을 하거나 창문을 열어두고 선풍기 바람에 의지했습니다. 겨울이 되면 난방비를 아끼기 위해 전기장판조차 최소한으로만 사용했습니다. 가족들이 춥다고 불평하면 그는 두꺼운 옷을 더 껴입으라고 말했습니다.
돈은 피 같은 거야. 오늘 아낀 1만 원이 내일에 10만 원이 된다.
이게 그의 인생 철칙이었습니다. 차도 없었습니다. 주변에서는 이제 나이도 있는데 차 한 대는 있어야 하지 않겠냐고 했지만 그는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보험료, 세금, 주유비까지 다 합치면 1년에 몇백만 원이 나간다며 차를 사는 건 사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그렇게 평생 대중교통도 잘 이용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두 발과 자전거만이 그의 이동수단이었습니다. 이런 생활은 가족들에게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아내는 가끔
여보, 우리도 한 번쯤 여행 가면 안 될까?
하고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하지만 그는 늘 고개를 저었습니다.
여행은 나중에 가도 돼. 지금은 돈 모으는 게 먼저야.
자녀들 역시 외식을 하고 싶어 했지만 그는 번번이 거절했습니다. 다만 아이들 학비와 교육비만큼은 아끼지 않았습니다.
내가 아낄지언정 아이들 교육만큼은 아끼지 않겠다.
이게 그의 신념이었습니다. 그렇게 수십 년을 살다 보니 어느덧 통장에는 거금 6억 원이 모여 있었습니다. 주변에서는 혀를 내둘렀습니다. 와, 평범한 월급쟁이가 어떻게 이렇게 모았을까? 그러나 정작 그와 그의 가족에게 남은 건 자랑스러운 통장 잔고가 아니라 수많은 희생과 비워진 추억이었습니다. 특히 아내는 늘 씁쓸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남편 덕분에 생활이 안정적이었지만 정작 한 번쯤 가고 싶었던 여행, 아이들과 함께하고 싶었던 작은 사치들은 끝내 누리지 못했습니다. 가족의 웃음소리는 점점 줄어들었고 대신 절약과 통장 잔고가 그 자리를 채웠습니다. 그리고 그는 늘 스스로를 위로했습니다.
언젠가 은퇴하면, 언젠가 여유가 생기면 그때 가족들과 즐기면 되지.
하지만 그 언젠가는 끝내 오지 않았습니다. 그의 절약은 단순한 생활 습관을 넘어 인생 전체를 지배해버린 철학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는 늘 말했습니다.
나중에 언젠가 은퇴하면 우리도 즐기자.
하지만 그 언젠가는 결코 오지 않았습니다. 어느 해 겨울, 아내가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평소 잔병치레도 거의 없던 사람이었기에 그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심각한 병이었고 치료가 쉽지 않았습니다. 의사는 긴 한숨과 함께 말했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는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 순간 그의 머릿속을 스쳐 지나간 건 통장에 찍힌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수십 년 동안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여행지, 함께 웃으며 찍은 사진 몇 장, 아내가 하고 싶다며 몇 번이나 말했던 소박한 소원들 모두가 눈앞에서 아른거렸습니다.
왜 나는 그때 아내의 말을 외면했을까?
그는 그제야 늦게 깨달았습니다. 지금껏 쌓아온 6억 원이 아내의 건강을 되돌릴 수는 없다는 사실을. 병실에 앉아 손을 꼭 잡고 있어도 아내의 눈빛은 점점 흐려져 갔습니다. 매일같이 병원에 가며 그는 수없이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조금만 더 함께 있었더라면, 조금만 더 웃게 해줬더라면,
아내는 끝내 그의 곁을 떠났습니다. 1년이라는 짧고 고통스러운 싸움 끝에 세상을 등지고 말았습니다. 그날 병원 복도에서 홀로 주저앉아 있던 그는 끝내 오열했습니다. 손에 쥔 건 차갑게 식은 아내의 유품과 집으로 돌아가면 여전히 묵묵히 쌓여있을 통장 잔고뿐이었습니다. 그 돈은 여전히 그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돈을 함께 쓸 사람은 사라졌습니다. 누구보다 아껴주고 싶었던 단 한 사람, 평생을 함께해온 아내는 더 이상 곁에 없었습니다. 그는 고개를 들어 하늘을 보며 중얼거렸습니다.
도대체 나는 뭘 위해 이렇게 살아온 걸까?
통장 속 6억은 어쩌면 성공의 상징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날 이후 그 돈은 그에게 돌덩이처럼 무겁게만 느껴졌습니다. 행복을 보장해 줄 거라 믿었던 돈이 오히려 가장 큰 후회의 증거로 남아버린 것입니다. 그는 뒤늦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평생 절약하며 살았지만 결국 아내와 함께할 시간도 절약해버렸다. 돈은 남았지만 내 인생의 행복은 사라졌다.
아내를 떠나보내고 난 뒤 그는 통장을 바라볼 때마다 묘한 공허함을 느꼈습니다. 숫자는 분명 늘어나 있었습니다. 평생 동안 누구보다 절약했고 누구보다 성실하게 모았습니다. 하지만 그 많은 돈은 그에게 아무런 위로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숫자가 커질수록 잃어버린 것들이 더 크게 다가왔습니다. 그때 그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인생에는 세 가지 축이 있다는 사실을. 돈, 건강, 그리고 시간. 이 셋은 어느 하나가 빠지면 무너져버리는 의자와 같았습니다. 돈은 있었지만 건강을 잃은 아내와 함께할 시간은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를 동시에 잃고 만 것이었습니다. 돈은 분명 삶을 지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 행복을 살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큰 부를 쌓아도 시간이 지나면 우리는 결국 늙고 병듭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함께 웃을 사람이 없다면 그 돈은 단지 숫자에 불과합니다. 그가 바로 그 증거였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혹시 지금도 나중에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지는 않습니까?
나중에 은퇴하면 여행 가자. 나중에 돈 모이면 즐기자. 나중에 시간이 나면 건강 챙기자.
그러나 그 나중에는 우리가 생각보다 훨씬 빨리 사라져버립니다. 건강은 기다려주지 않고 사랑하는 사람도 영원히 곁에 있어주지 않습니다. 그는 평생 절약하며 살았지만 결국 아내와의 추억을 절약해버렸습니다. 행복을 나중으로 미룬 결과 그는 지금도 깊은 후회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돈은 다시 모을 수 있지만 건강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시간은 결코 거꾸로 흐르지 않는다.
이 교훈은 단순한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노후에 같은 후회를 합니다.
조금 더 즐길 걸, 조금 더 건강 챙길 걸, 조금 더 사랑하는 사람과 시간을 보낼 걸.
하지만 그 깨달음은 너무 늦게 찾아옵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건 단순합니다. 돈을 모으는 것만큼 지금 이 순간을 잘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통장 잔고가 늘어나는 기쁨만 쫓다 보면 정작 우리의 인생은 메말라 버립니다. 매일의 작은 즐거움, 가족과의 대화, 함께하는 식사 한 끼가 결국 인생의 진짜 자산입니다. 돈은 도구일 뿐입니다. 삶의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돈은 우리가 원하는 삶을 가능하게 해주는 수단이지 그것 자체가 목적이 될 수는 없습니다. 주인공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행복하십니까?
우리는 종종 미래를 위해 현재를 희생합니다. 조금만 더 참으면, 조금만 더 아끼면 나중에는 더 풍요롭고 행복할 거라 믿습니다. 하지만 그 나중을 기다리다 보면 정작 현재는 공허하게 흘러가고 맙니다. 주인공 역시 그렇게 믿었습니다. 지금은 고생해도 언젠가 은퇴하면 아내와 함께 여행도 다니고 하고 싶은 것도 하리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내가 세상을 떠난 순간 그가 붙잡으려 했던 언젠가는 한순간에 사라졌습니다. 돈은 여전히 그의 통장에 있었지만 그 돈을 함께 나눌 사람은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그의 후회는 단순한 개인적 아픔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맞닥뜨릴 수 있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노후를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늘을 충실히 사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의 행복 없는 노후 준비는 결국 후회로 끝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돈을 쓰고 즐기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균형이 필요합니다. 작은 사치, 소소한 행복을 누리면서도 미래를 위한 준비를 병행하는 것. 그것이 바로 후회 없는 삶의 비밀입니다. 가족과의 외식 한 번, 짧은 여행 한 번, 친구와의 웃음 한 번이야말로 우리가 살아있음을 느끼게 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지 않으십니까? 가족이 함께 웃으며 식탁에 앉아 밥을 먹을 때 느끼는 따뜻함, 친구와 옛 이야기를 나누며 깔깔 웃을 때의 즐거움. 사실 그 순간들이야말로 돈으로 살 수 없는 진짜 부입니다. 행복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며 오늘도 살아있구나 하고 미소 지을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인생은 값집니다. 우리가 놓치고 있는 건 이런 소소한 기쁨입니다. 돈을 쫓느라 혹은 미래만 바라보느라 지금의 행복을 허비하는 순간 우리는 이미 가장 소중한 것을 잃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주인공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평생을 절약하며 살았지만 결국 행복도 절약해버렸다. 그리고 그 행복은 다시 오지 않는다.
그의 눈물 섞인 고백은 우리에게 명확한 메시지를 줍니다. 행복은 지금 누려야 한다. 내일을 위해 오늘을 희생하되 오늘의 기쁨을 송두리째 버려서는 안 된다. 여러분, 지금 하고 싶었던 일이 있다면 미루지 마십시오. 사랑하는 사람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오늘 당장 전하십시오. 함께 가고 싶은 여행지가 있다면 건강할 때 발걸음을 옮기십시오. 돈은 나중에도 모을 수 있지만 추억과 웃음은 나중에 다시 만들 수 없습니다. 그의 통장에는 여전히 6억이 남아 있습니다. 숫자는 변함없이 자리하고 있지만 그의 마음은 공허하기만 합니다. 돈이 있으면 행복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더 깊이 깨달았습니다. 돈은 단지 도구일 뿐이라는 것을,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과의 시간이야말로 진짜 자산이었다는 것을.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나는 버스비 아끼지 않았을 겁니다. 아내와 함께 더 멀리 가보고 더 많은 곳을 다녔을 겁니다. 집에서 추위를 참고 있지 않았을 겁니다. 따뜻한 난방을 켜고 아내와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눴을 겁니다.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그녀와의 시간은 다시 오지 않으니까요.
이 고백은 단순한 회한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경고입니다. 인생은 두 번 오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우리의 삶이고 지금 곁에 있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가 가장 소중히 지켜야 할 보물입니다. 우리는 흔히 후회 없는 삶을 살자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대부분 후회를 안고 살아갑니다. 중요한 건 그 후회의 무게를 조금이라도 줄이는 것입니다. 하루하루를 의미 있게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시간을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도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조금만 더 모으면, 조금만 더 벌면, 그때 가서 즐기자.
그러나 그때는 결코 보장되지 않습니다. 내일의 건강도, 내일의 인연도, 내일의 기쁨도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행복은 늘 오늘에 있어야 합니다. 주인공의 이야기는 끝났지만 우리의 이야기는 지금부터입니다. 우리에게는 여전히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당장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십시오. 오늘 당장 가족과 함께하는 식사에 웃음을 더해 보십시오. 오늘 당장 자신을 위해 작은 행복 하나를 허락해 주십시오. 그것이 모여 후회 없는 내일을 만듭니다. 친구 같은 시청자 여러분, 저는 이 영상을 통해 꼭 전하고 싶습니다. 돈은 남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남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지금 이 순간, 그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자산입니다. 이제 선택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주인공처럼 뒤늦은 눈물을 흘리며 후회할 것인지 아니면 지금부터라도 작은 행복을 놓치지 않고 누릴 것인지, 그 답은 바로 오늘 우리의 행동에 달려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인생의 지혜와 후회를 함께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인생2막 살롱과 함께 해주십시오. 여러분의 선택이 더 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깨달음을 전하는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시간을 아끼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돈보다 값진 진짜 인생의 자산이 될 테니까요. 감사합니다.